안녕하세요. 레이미르 부동산입니다. 국민평형 팔십사 타입의 아파트는 가장 수요가 많은 대중적인 평형인 만큼 거래가 가장 활발한 타입이죠. 레이카운티에서 국평은 오 단지를 제외한 일에서 사 단지에 있으며 단지별 입지와 시공사 브랜드 등의 차이로 단지별 국평 아파트 가격의 차이가 있답니다. 오늘은 레이카운티에서 인기 많은 이 단지 팔십사 타입을 안내할게요. 레이카운티 이 단지는 천백팔십삼 세대로 삼성 래미안에서 시공한 단지입니다. 이 단지는 칠십오 타입, 팔십사 타입, 백일 타입, 백십사 타입의 대형 타입 위주로 구성되어 있고 각 평형은 A타입 판상형 구조와 B타입 타워형 구조로 구분됩니다. 레이카운티 아파트 B타입은 거실 이면창과 세련된 내부 구조로 선호도가 높은 타입입니다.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로 구성되며 현재 이 단지 거래 가능 매물은 십일억대로 매매 가능합니다. 아직은 미등기 상태이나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내로 보존등기가 생성될 수 있도록 거제 이 구역 조합과 연제구청에서 추진 중에 있습니다. 등기가 생성되면 담보대출 실행이 가능해져 매매 거래 등이 더욱 늘어날 예정으로 레이미르 부동산으로 전화 또는 방문해 주시면 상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살기 좋은 아파트 레이카운티는 교통, 문화, 교육 등 주거생활을 윤택하게 하는 생활 인프라가 풍부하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삼십일부터 입주가 시작되어 약 구 개월의 시간이 흘렀습니다. 입주 마무리 단계에 안정화된 레이카운티를 직접 방문하셔서 확인해보세요. 거래 가능한 아파트가 몇 호실 남지 않았답니다. 살고 싶은 워너비 아파트이자 삶의 만족도를 높여주는 다양한 커뮤니티와 알찬 인프라를 모두 갖춘 아파트. 부산의 내륙대장 레이카운티에 환영합니다.